Hi hello 다윗의 세대 청소년 훈련학교에 오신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잠시만요. 옆에 있는 사람 한번 꼭 안고 갈게요. 후기 출석 시상자는 광고 영상 후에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아쉽지만 조 이동이 있어요. 정은진, 최드림 자매는 백세봉 간사님네, 김지영 자매는 아내인 간사님네 조로 가시면 됩니다. 약간의 조모임 장소 변경이 있어요. 형제 헤브론홀에는 요다조, 세조, 미션홈에는 동안조, 저모잘, 조이풀조가 가시면 되고 자매는 그대로 시온홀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 주제 강의는 영적 정쟁이에요. 완전 기대되지 않나요? 161번째 정기 집회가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어요. 각 교회와 학교 홍보물을 조장에게 받아가셔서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사역기금 마련을 위한 합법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단돈 1,500원이라는 거 저도 먹고 싶어요. 일본 선교여행 대비 일본어 회화 시간이 돌아왔어요. 이쇼니시마쇼 함께해요. 사역자 암송구절과 우리 훈련생들 암송구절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위에 것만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 우리 모두 암송을 잘 해옵시다. 지금까지 다윗의 세대 청소년 훈련학교 광고를 맡은 아내인 간사였습니다. 안녕.